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의 최신 전투기와 항공 기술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실제 전장에서의 성능과 미래 항공력의 변화를 함께 탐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US-TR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US-TR은 한국이 자주 개발 중인 첨단 무인 전투기 프로젝트로 차세대 전장 환경에서 인간 조종기와 함께 작전할 수 있는 고성능 무인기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체는 한국의 항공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이며 미래 공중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KUS-TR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개발 중인 스텔스형 무인 전투기로 고성능 엔진과 첨단 센서 기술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외형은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가진 스텔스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적 레이더망을 회피하면서 목표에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공기 흡입구가 상부에 위치하고 동체와 날개가 매끄럽게 연결된 형상은 F-35나 B-2 폭격기를 연상시키며 전파 반사를 최소화하도록 고도로 정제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KUS-TR은 단순한 정찰용 드론이 아닌 공격 능력을 겸비한 전투형 무인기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정밀유도 폭탄이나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전자전 장비나 감시 장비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설계 덕분에 KUS-TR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거나 지상 목표를 정밀 타격하거나 조기경보기를 보조하여 실시간 정보 수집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0.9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고고도 비행 능력과 장시간 제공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기존 유인 전투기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작전 범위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성 링크와 첨단 인공지능 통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어 지상 통제소나 다른 전투기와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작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KUS-TR의 핵심은 유인기 무인기 협업 개념에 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와 함께 편대 비행을 하며 위험 지역에 먼저 진입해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거나 유인 전투기의 공격 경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판단 시스템 덕분에 가능하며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전투 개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KUS-TR은 다양한 센서 패키지를 탑재할 수 있어 감시와 정찰 능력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적외선 탐지기, 전자광학 센서, 합성개구 레이더, SAR 등을 활용해 주야간 구분 없이 목표를 탐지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전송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지상 지휘센터뿐 아니라 작전 중인 전투기에도 바로 전달되어 빠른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KUS-TR은 아직 시험 단계에 있지만 이미 국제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 중인 무인 전투 시스템이라는 점은 기술적 자립의 상징이기도 하며 미래 수출 시장에서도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군의 전력 강화뿐 아니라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전투기의 또 다른 강점은 유지보수 효율성과 운영 비용 절감입니다. 기존의 유인 전투기에 비해 운용비가 훨씬 저렴하며 인명 손실 위험이 없기 때문에 전략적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자전, 정찰, 폭격, 방공 지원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면서도 인공지능을 통해 전투 상황을 스스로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KUS-TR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무인기에서 벗어나 전투기와 대등한 수준의 전투 수행 능력을 갖춘 무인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향후 개발이 완료되면 KUS-TR은 한국 공군의 핵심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며 전 세계 군사 기술 발전의 중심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Sky Defender Korea는 앞으로도 KUS-TR과 같은 혁신적인 전투기와 항공 기술을 지속적으로 소개하고 분석할 예정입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기술의 진화와 미래 전장의 변화를 함께 알아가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늘을 수호하는 자들의 이야기, Sky Defender Korea였습니다.